여러분의 구독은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울러 회원이 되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유튜브 채널 홈피 구독 옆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뻔뻔한 복덕방입니다. 영등포 뉴타운은 최근에 경쟁력이 뛰어난 단지들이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상황이죠. 정비 사업을 마무리하고 입주까지 마친 아파트들의 면모는 그야말로 큰 바위 얼굴. 그냥 안 보고 무시하려 해도 no look, 안 보는 걸 절대로 허락하지 않죠. 그냥 완전히 내 눈에 캔디 달콤하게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아크로 타워스퀘어 30평대 17억 8천, 포레나 영등포 센트럴 30평대 12억 6천 선을 찍고 있습니다. 신축 아파트들이 만들어가고 있는 시세 견인력은 정말로 질긴 고래 힘줄. 한번 줄을 땡기면 절대로 그 줄을 다시는 주려 하지 않죠. 주고받는 스타일이 아닙니다. 그냥 일방적으로 자기 쪽으로 가져오려 하는 강남 스타일. 아마 영등포도 강남 수준까지 이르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들게 합니다. 물론 정비가 어느 정도 되느냐에 따라 달라질 수 있는 거지만 말이죠. 아마도 영등포 뉴타운이 본격적인 청약에 들어가게 되면 상당한 관심을 불러오기에 충분한 입지가 될 것은 분명합니다. 지난 2월에 가로주택 정비 사업으로 분양을 했던 곳이 있죠. 바로 영등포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영등포 시장역, 그것도 초역세권이라 굉장한 반향을 불러일으켰었는데요. 선호도가 높은 5구제곱 경쟁률은 396대 1을 기록할 만큼 뜨거웠습니다. 비록 가로주택 정비 사업이라는 규모가 작은 재건축 사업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지가 좋은 곳에서의 서울 신축의 가치를 다시 한번 확인해 준 곳이었습니다. 이렇게 경쟁률이 높았던 이유도 결정적으로 분양가가 매력적이었기 때문이죠. 서울 도심에 위치한 초역세 아파트였음에도 불구하고 5구제곱이 6억대, 그야말로 뭔가의 뒤통수를 맞은 느낌. 이런 분양가라면 100대라도 맞을 수 있죠. 근데 사악한 분양가는 도저히 용서가 안 되죠. 도리어 죽어라 끝까지 한 놈만 패야죠. 이렇게 분양가가 상대적으로 저렴한 까닭에 경쟁률이 당연히 올라갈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무엇보다도 영등포 쪽은 여의도와의 접근성, 중요 업무지구를 끼고 있다는 입지 때문에 손가락 하나 건드리지 않아도 계속해서 상승 궤적을 그리는 자연 발생적 상승세를 유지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이런 배경을 가진 영등포 뉴타운에서 올해 분양을 준비하는 정비사업지가 있죠. 바로 영등포 푸르지오 위브입니다. 이곳은 영등포 13구역 정비사업지, 정말 센트레빌 아스테리움 이상으로 주목해야 할 단지라 할 수 있죠. 작년에 관리처분인가라는 8부 능선을 넘어서면서 올해 착공과 분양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습니다. 영등포 뉴타운 정비사업 중에서 입지면에서나 규모면에서 굉장히 매력있는 단지라 할 수 있겠습니다. 13구역의 공사를 맡은 건설사는 두산과 대우가 맡았습니다. 컨소 형태로 사업이 융합이 되어 있는데요. 단지 이름은 영등포 푸르지오 위브.
단지 규모는 지하 4층에서 33층 5개 동 총 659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중 일반 분양 물량이 216세대, 그래도 전체 세대수에 비해서 일반 분양 물량이 적은 건 아닙니다. 평형 스타일 59제곱에서 84제곱까지 구성이 되고요. 59제곱 93세대, 76제곱 61세대, 84제곱 244세대. 상당히 선호도가 높은 평형 스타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소형 평수가 있어서 60제곱 이하에서 1인 가구 생애 최초 30% 추첨제로 지원 가능할 수 있겠네요. 그러나 85제곱 이상이 없어서 추첨제는 제로입니다. 영등포 13구역 교통환경 어떻게 될까요? 영등포의 촘촘한 교통망 그대로 품고 있습니다. 지하철 5호선 영등포 시장역이 도보로 5분이면 충분할 정도로 가까이 자리 잡고 있죠. 이렇게 단지가 역을 품고 있으니 당연히 황금알을 낳을 수밖에 없는 거죠. 한마디로 초초초 역세권. 영등포에서 이 정도 역세 환경을 가진다는 건 앞으로 이 근처에 어떤 인프라가 들어선다 해도 그 모든 형태의 인프라를 가장 정점에 올려놓을 수 있는 잠재성이 있다는 거죠. 왜냐? 일단 여기 이렇게 가까우면 어떤 입지적 약점이 있어도 다 용서가 돼. 이게 바로 초역세권 환경을 가진 서울 아파트의 강골의 면모입니다. 그리고 영등포 시장역 외에 또 다른 역 하나, 바로 1호선 영등포역도 접근성이 좋은 편이죠. 10분 내외 남짓 걸리겠네요. 영등포역은 전철 동선이 극대화되는 곳 아닙니까? KTX를 만날 수 있는 역이죠. 일단 기본 더블 역세권이라 보시면 되겠네요. 무엇보다도 여의도가 바로 코앞이라 걸어서도 접근할 수 있을 만큼 중심 업무지구와의 접근성이 좋아서 앞으로 아파트 잠재성도 계속해서 올라갈 입지의 자양분들이 쫙 깔려 있습니다. 이렇게 중심 업무지구까지 원활한 동선이 이어지게 된다면 이보다 더 좋을 수는 없는 거죠. 어느 지역 아파트이건 간에 교통이 일자리와 연계가 돼 있으면 입지에 엇박자가 전혀 나지 않죠. 불필요하게 우회할 필요가 없는 겁니다. 직주근접이라는 고속도로가 깔리게 되면 삶의 질이 몇 단계 올라갈 수밖에 없는 겁니다. 출퇴근을 위한 시간이 곧 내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다양한 시간들로 활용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하루에 2시간을 출퇴근에 쓰는 것과 그 2시간을 고스란히 자기 개발이나 재충전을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면 삶의 만족도는 하늘과 땅 차이. 그래서 일자리 연계형 주거 형태가 정말 중요한 겁니다. 단순히 생활을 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정말 본질적인 인간으로서의 생존을 위해서 필요한 거죠. 영등포 뉴타운은 이런 일자리와 연계되는 신축들이 속속 들어서고 있기 때문에 더욱 가치가 올라가는 단지가 될 수밖에 없고요. 특히 영등포 푸르지오 위브는 교통환경과 일자리 연계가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곳이라 말할 수 있겠습니다. 게다가 단지 주변에 학군도 조성이 잘 되어 있는 편이죠. 영중초등학교가 도보권 안에 위치해 있고요. 나머지 학교들도 남쪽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상업시설은 말할 것도 없고요. 일단 주상복합으로 지어지기 때문에 신세계, 타임스퀘어 등등 주변 상권에 편승해서 갈 수 있는 단지가 될 듯합니다. 그렇다면 제일 중요한 분양가는 어느 정도 수준에서 나올까요? 59제곱 7, 8억 선, 84제곱 9억에서 10억 선을 넘을 가능성 많아 보입니다. 분양가는 어차피 오르는 거고요. 이에 대응해서 자금을 효율적으로 동원할 수 있는 달라지는 대출 규제를 이용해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구체적으로 어느 범위까지 적용이 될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주변 시세를 보시면 4구역을 정비 사업했던 아크로 타워스퀘어 30평대 18억 가까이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최소 8억 이상의 시세 차익도 기대해 볼 수 있겠네요. 청약 자격 만 19세 이상 무주택 세대주, 서울 거주자 우선 공급, 청약통장 2년, 과거 5년 내 당첨 사실 없어야 되겠습니다. 60제곱 이하 평형이 있어서 특별공급 생애 최초 30%룰 안에서 1인 가구도 지원 가능하겠습니다. 분양 일정은 올 하반기에 나올 예정입니다. 오늘의 부동산 캐리커처 영등포 뉴타운 13구역 영등포 센트럴 푸르지오 위브. 일단 역세 환경이 대단히 좋은 곳입니다. 서울은 역만 가까이 있어도 모든 게 용서가 되죠. 분양가만 빼고요. 너무 미친 듯이 던지는 곳은 피해야 되고요. 일단 직주 근접, 일자리와의 연계성이 좋은 여의도와 가까운 입지를 가지고 있어서 단지 자체의 셀프 경쟁력을 계속해서 위로 밀어 올릴 것 같습니다. 상권도 워낙에 빵빵한 곳이라 앞으로가 더 기대가 되는 곳이라 말할 수 있겠죠. 분양 일정이 뜨면 망설임 없이 여러분의 통장을 던질 수 있길 바랍니다. 항상 여러분의 길이 꽃길만 되실 수 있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뻔뻔한 복덕방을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